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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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천구에 위치한 신목장애인 주간보호시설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배은선이라고 합니다.
사회복지법인 인덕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은평신사데이케어센터에서 상담 및 자원봉사 프로그램 관리를 도맡아서 하고 있는 김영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구로파랑새나눔터 지역아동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성태숙이라고 하고요. 네, 팀장님과 다르게 저는 제가 운영하는 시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장애인 주간보호시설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장애인 복지시설을 어, 유형별로 좀 나눴을 때 어, 장애인 거주시설, 그 다음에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그리고 장애인 지역사회 재활시설 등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어, 장애인, 저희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은 어, 장애인 지역사회 재활시설 중에 하나인데요. 쉽게 말해서 특수학교를 졸업을 하고 성인분들이 어, 낮 시간 동안 저희 어, 시설에 오셔서 여러 가지 다양한 사회재활 서비스를 어, 배우고 또 교육의 기회를 갖고 계십니다.
지역아동센터는 어떤 곳이냐면 아이들이 와서 자기가 그날 해야 하는 공부도 하고 프로그램에 참여도 하고 식사도 하고 놀기도 하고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보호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활동을 하는 곳이 지역아동센터이고요. 구로동에는 다문화 가정들이 많은데 필요하면 학교에 가서 같이 상담을 한다든지 양육 지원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이제 데이케어센터를 이용하시는 어르신들 대다수가 가족 돌봄을 받으실 수 없는 어르신이나 아니면 독거노인, 또 이제 부부, 노인분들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센터에 이제 나오셔서 저희가 이제 인지 프로그램이라든지 신체 프로그램 등을 이제 제공해드려서 그런 기능들이 이제 유지되고 향상시켜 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방학이 끝나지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어땠냐면 팔팔한 아이들이잖아요. 어, 막 기운이 넘쳐나는 아이들이 어, 학교도 이제 안 가고 센터 내에서 이제 아침에 오면 집에 갈 때까지 하루 종일 머무는 거죠. 밥 먹이고 돌아서면 또 간식 먹이고 돌아서면 또 저녁 먹이고 돌아서면 울고 돌아서면 싸우고 돌아서면 뭐 달라 그러고 돌아서면 이거 뭐 해야 되냐 그러고 굉장히 정신이 없이 보내고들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저희도 휴강과 뭐 임시 운영을 계속 반복하면서 사업적으로는 거의 운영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요. 일 급 중증 장애인분들의 비율이 굉장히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 될 만큼 많으신데요. 지적 능력이나, 어, 이렇게 판단 능력들이 굉장히 결여되어 있거나 낮기 때문에, 어, 마스크를 쓰는 것조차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고, 점점 이제 강화된 방역 수칙 때문에 계속해서 이용 인원을 제한을 하고 있고, 이래서 현재에는 지금 시간제나 아니면 사전 예약제로, 어, 이런 것들을 적용을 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그 입소를 하시려면 코로나십구 선제 검사를 받으시고 음성 판정을 받아야지만 입소가 가능한 시스템으로 현재 바뀌어 있는 상황입니다. 비용을 국가에서 따로 지원해주지 않아서 보호자님이 이제 부담을 하다 보니까 그 비용을 내가 왜 센터 이용을 하는데 지불을 해야 되냐, 또 최근에 뭐 병원에서 받았는데 왜 이건 안 되냐, 왜 또 받아야 되냐, 이런 항의도 많이 하셨고, 또 그런 비용 부담 때문에 그럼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다음에 이용하겠다라는 그런 보호자님들도 계셨어요.
저희는 이제 또 이 급식의 문제가 커요. 아이들이 이제 한 번에 와서 식사할 때마다 육천 원이 지원이 되는데 그 육천 원 내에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육백 원씩을 모아서 그걸 필요한 소모품을 사든지 인건비를 쓰든지 나머지는 다 식재료를 써야 되는 거예요. 센터에 와서 아이들이 급식을 먹지 않으면 그 비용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그 비용으로는 인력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센터에 있는 뭐 저가 이제 저도 그래서 내내 점심 준비를 했어요. 더 이상 어느 날부터 못 하겠다는, 너무 이제 지치고 그렇게 하고 밤에 아이들 돌아가고 나서 행정일을 보기 시작하면 퇴근을 열 시에 하는 거예요. 그 생활을 일 년 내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불면증도 오고 막 이게 뭐가 생활이 엉망진창, 약간 머리가 멍하고 뒤죽박죽 막 이래요.
저희는 이제 주간보호시설 중에서도 여러 가지 사회재활 프로그램이 조금 다양하게 이루어지는 편이에요. 건강지원 같은 경우에도 어떤 댄스 교실이나 아니면은 이제 헬스장 이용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강사가 오는 것도 허용이 되지 않고 시설을 이용하는 것도 이게 제한이 되다 보니까 일부 이용자분들은 이제 왜 매년 하던 것을 하지 않느냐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물어보시기도 하고, 또 서운해하는 감정들도 굉장히 많이 표현을 하시기도 했어요.
배회 증상이라고 약간 이제 그 방황하시고 돌아다니시는 어르신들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어르신한테 또 바깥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산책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면 또 안정감을 찾으시는데, 그러한 서비스도 제공을 못 해드려서 네, 어려운 점이 있고요. 말을 못 하시는 어르신들도 일부 계세요. 네, 그런 어르신들은 저희가 이제 어르신 표정을 보고, 아, 이 어르신 지금 뭘 하고 싶으시거나 뭐 화장실을 가고 싶다거나 이런 거를 이제 캐치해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그런 게 제대로 파악이 되지 않아 서비스 제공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을 학교에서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초반에는 되게 웃지 못할 해프닝도 많았어요. 툭하면 애가, 애들이 아이디하고 비번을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가정에 전화하면 아버님이 뭐 자기 구글 아이디를 알려주거나 <laughs> 또 태블릿 피씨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없잖아요. 아이들한테 학교에서 태블릿 피씨를 빌려오게 해서 그래서 뭐 그거 세대를 가지고 이제 다른 애들은 또 핸드폰이 있는 아이들은 핸드폰을 가지고 하는데, 근데 모든 수업을 애들이 이렇게 앉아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서 배우고 있는 거예요. 어? 축구도 이렇게, 영어도 이렇게, 수학도 이렇게, 모든 걸 손가락 하나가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난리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 학습은 저희한테 되게 어려워요.
코로나십구로 외부 강사도 출입이 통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프로그램이 제대로 제공되지 못하고 저희 종사자가 지금 제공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비대면으로 책 읽기 프로그램을 그걸로 한번 대체로 이제 어르신들한테 틀어드려 봤던 적이 있어요. 근데 대면 수업보다 그 영상 틀어놓은 수업이 약간 좀 성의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집중도 안 된다, 이런 약간 불만 사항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이제 영상을 틀더라도 같이 병합해서 진행을 해요. 선생님 직접 따라 이제 해보고 어르신도 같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지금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발달장애인분들 특성상 이제 뭐 반응이나 관찰을 보고 뭐 피드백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이루어지는 서비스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상 그 비대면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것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올해 새롭게 저희가 이제 다른 기관과의 연대를 통해서 그 교육 연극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발정이라는 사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발달장애인이 어, 연극으로 전하는 우리들의 권리 이야기라는 이런 사업이었는데요. 발달장애인 당사자분이 실제로 어, 연기자로 연극에 참여를 하면서 한 삼십 회 정도 연습을 통해서 어, 현장 공연을 준비를 했는데 어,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현장 공연이 좀 어려워지게 되었고, 저희가 이제 온라인으로 실시간 중계를 하면서 서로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었던 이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갑자기 급속도로 이렇게 전파되고 확산되면서 이제 사회복지계도 굉장히 많이 당혹스럽고 대응에 준비할 시간도 많이 부족했던 게 현실이었던 것 같아요. 대면 서비스가 주를 이루는데 이제 이게 계속 지금 장기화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필요할 것 같은데, 시설 내부적으로만 감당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학교라고 하는 제도가 만들어진 이후로 이렇게 아이들이 동네에 오래 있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동네가 시름을 하는 거예요. 와, 얘네 힘들다. <laughs> 이 아이들 돌보는 거 힘들다. 이렇게. 그래도 아이들은 좀 누군가와 같이 있는 게 저는 필요한 것 같아요.
저희 사회복지사 종사자들이 그 코로나십구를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다는 것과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가 우리 삶에서 생길 수 있는 하나의 사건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장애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저희들은 일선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계에 종사하고 있는 사회복지인으로서 또 발달장애인을 위해 어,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인으로서 어, 우리 모두 지금 너무 잘하고 있다고 어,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